안녕하세요. 바른부동산 안재호 소장입니다. 이번에는 아산시 음봉면 300평 임대공장을 소개해 드리겠는데요. 임대공장의 특성상 특별히 설명드릴 것이 없어서 개요 정도를 말씀드리고 드론 영상을 보시면서 위치 파악하실 거고요. 사진으로 공장 내부 보시겠고요. 드론 영상을 보시면서 부동산 상식 몇 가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매물은 본 건물 외에 건물 측면에 비정도는 막을 수 있는 공간이 약 50평 정도 있고요. 컨테이너이지만 점심 식사 후 직원들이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층고는 10m이고요. 처마 높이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호이스트는 5톤, 3톤 2기가 설치되어 있으며 제가 방문할 때에는 내부 리모델링 중이었습니다. 전기는 300kW까지 사용할 수 있고요. 임대료는 보증금 9천만원에 월차임 900만원입니다. 건축물의 용도는 공장이고요. 계획관리지역이므로 공장 등록 가능합니다. 4차선 628 지방도에서 약 차로거리 780m 정도 있고요. 삼성 디스플레이 탕정사업장이 10분 정도의 거리이며 43번 자동차 전용도로 세종에서 평택 간 송촌리 나들목이 약 10분 이내 거리에 위치합니다. 음봉 초원아파트에 근접하고요. 음봉 포스코 아파트 5분 이내 거리입니다. 이번에는 부동산 상식 중 제소전 화해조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제소전 화해조서란 임대차 기간이 종료했는데도 건물을 임대인에게 인도해주지 않는다면 임대인은 임차인을 상대로 명도소송을 제기하여 강제집행을 할 수 있는 집행권원, 즉 판결문을 받아 건물 명도집행을 하여야 하지만 이와 같이 소송 결과를 얻기까지는 수개월의 시간이 소요되어 건물을 명도받는 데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서 제소전 화해 조서를 받아 놓는 경우도 있는데요.
제소전 화해조서는 확정 판결과 같은 효력이 있으므로 임대차 계약을 할 때 계약 종료나 임대료 미지급 시에 임대차 계약 해지의 통지가 을에게 도달했을 때 해지된 것으로 한다는 것을 주소지 관할 법원에 제소전 화해조서 신청서를 제출하여 집행 권한을 얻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습니다. 이번에는 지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많은 분들이 지목이 무엇냐고 중요한 듯 묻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토지의 지목은 현황상 무엇으로 쓰이고 있느냐를 공부에 등록한 것인데요. 지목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전원주택이나 근린생활시설로 건물이 신축되어 사용승인 완료되면 대지로 바뀌는 것이고요. 농지는 전답 과수원을 말하는데요. 전으로 쓰이고 있으면 지목은 전이 되는 것이고요. 답이나 과수원으로 쓰고 있으면 지목은 답 또는 과수원이 되는 겁니다. 현황은 전으로 쓰이고 있는데 지목이 답인 경우도 있는데요. 이는 지목 등록 당시 답으로 쓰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현황이 전이라면 전으로 지목 변경 신청하시면 전으로 등록하는 것이고요. 비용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물론 농지를 예를 들어 공장 등으로 타용도로 농지 전용허가 등을 거친다면 농지 전용비, 대체 농지 조성비라고도 하는데요. 이는 공시지가의 30%를 납부해야 합니다. 단 제곱미터당 5만원을 상한서로 하는데요. 평으로 환산하면 상한가 약 16만 5천원이 되겠습니다. 지목보다는 용도지역, 즉 건축물의 용도, 건폐율, 용적률, 층수 등을 제한하는 용도지역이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물론 용도지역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위치입니다. 어떤 위치에 있느냐에 따라 용도지역도 상향 조정될 수 있으니까요. 이것으로 이번 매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